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파헤쳐볼 자료는 스트리밍 서비스 푸보티비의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 발표 녹취록입니다. 그런데 저희는 뭐 씨이오가 준비된 원고 읽는 그런 뻔한 부분은 싹 건너뛰고요. 진짜 알짜배기만 골라왔습니다. 바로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이랑 경영진이 벌이는 그 치열한 질의응답 세션이죠. 특히 이번엔 푸보가 디즈니의 훌루 라이브 티비랑 합병한 직후라서 음, 시장이 뭘 가장 궁금해하는지 또 뭘 걱정하는지 그 날것 그대로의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잘 포장된 발표 자료 뒤에 숨은 회사의 진짜 속살은 바로 이 큐 앤 에이 세션에서 드러나기 마련이거든요. 분석가들의 그 송곳 같은 질문들을 따라가다 보면 합병 이후에 이 회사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 그러니까 뭐 광고 사업의 미래나 아니면 두 브랜드를 어떻게 가져갈 건지, 심지어 글로벌 시장에 대한 야망까지 아주 입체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을 겁니다.
첫 질문부터 바로 광고 매출이 왜 부진했냐는 어, 거의 공격에 가까운 질문이 나오더라고요. 이걸 딱 듣고 아, 시작부터 분위기 좀 험악한가 싶었어요. 숫자만 보면 분명히 안 좋은 소식이잖아요.
그렇죠. 표면적으로는요. 그런데 씨이오의 답변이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걸 고급스러운 문제, high class problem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고급스러운 문제요?
네. 청취자분께서도 아니, 문제가 어떻게 고급스러울 수 있지 싶으실 거예요.
바로 그 생각했어요. 매출이 줄어든 건 그냥 나쁜 소식 아닌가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냥 그럴듯한 변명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씨이오의 설명은 이래요. 매출 감소의 원인을 이렇게 뜯어보면 작년에 일시적으로 있었던 정치 광고 효과가 사라졌거나
아, 작년엔 그게 있었군요.
네. 그리고 일부 채널 계약이 종료되는 등 좀 구조적인 변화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런 일회성 요인들을 빼고 보면 광고 매출은 성장했다는 거죠. 그런데 왜 고급스러운 문제냐? 바로 디즈니와의 합병 때문입니다. 이제 푸보의 모든 광고 판매를 디즈니가 맡게 됐거든요.
아, 광고 영업팀이 통째로 바뀐 거군요. 근데 그게 왜 고급스러운 문제로 이어지는 거죠?
이게 단순히 영업 대행사를 바꾼 수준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디즈니가 가진 거대한 광고 기술 플랫폼과 판매망에 푸보의 그 스포츠 중심 시청자 데이터가 결합되는 거니까요. 단기적으로는 이 통합 과정에서 매출이 잠시 주춤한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훨씬 비싼 값에 광고를 팔 수 있게 되는 어, 그런 발판을 마련한 셈이죠.
아,
그러니까 더 높이 뛰기 위해 잠시 움츠린 상황을 고급스러운 문제라고 표현한 겁니다.
광고는 그렇다 쳐도 저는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훌루랑 푸보 둘 다 라이브 티비 서비스잖아요. 그런데 왜 이걸 굳이 따로 운영하는 거죠? 그냥 하나로 합쳐서 뭐 디즈니 라이브 티비 이런 걸로 힘을 키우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실제로 한 분석가가 정말 날카롭게 질문을 던졌어요. 훌루 가입자가 사백만, 푸보는 백육십만인데 이거 완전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격 아니냐고요.
와,
많은 사람들이 속으로 했을 법한 생각이죠.
정말 직설적이네요. 듣는 씨이오도 좀 뜨끔했겠는데요. 그래서 답변이 뭐였나요?
씨이오가 아주 자신감 있게 받아치더라고요. 이건 더 이상 동화가 아니다 라면서요.
동화가 아니다.
네. 한마디로 타겟 고객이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이건 뭐 우리 일상에서도 흔한 전략이에요. 현대차가 대중적인 차도 만들지만 제네시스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를 따로 운영하는 것처럼요.
아, 그런 비유를 드니까 이해가 확 되네요.
맞아요. 훌루는 스포츠도 보지만 뭐 드라마, 영화도 즐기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소비자들을 위한 서비스고요. 푸보는 여러 경기를 동시에 보는 multiview 기능처럼 오직 하드코어 스포츠 팬들을 위한 기능과 정체성에 집중한 서비스라는 거죠.
음.
이렇게 성격이 다른 두 상품으로 더 넓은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super aggregation 전략인 셈입니다.
꼬리가 아니라 오히려 회사의 성장을 이끌 또 하나의 강력한 엔진이라는 주장이군요. 말은 좋은데 뭐 구체적인 계획 같은 게 있나요?
물론이죠. 씨이오는 푸보가 앞으로 회사의 성장을 이끌 네 가지 핵심 동력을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첫째가 바로 이에스피엔 생태계의 활용이에요.
이에스피엔이라면 디즈니 소속의 그 거대한 스포츠 미디어잖아요.
바로 그거죠. 월 사용자가 일억 명이 넘는 이에스피엔 닷컴이나 이에스피엔 라디오 같은 채널은 푸보가 합병 전에는 정말 꿈도 꿀 수 없었던 막강한 마케팅 수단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FUBO 가입 광고를 태우면 훨씬 적은 비용으로 신규 가입자를 끌어모을 수 있다는 계산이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광고 수익이겠네요. 디즈니의 판매망을 통해 광고 단가, 즉 씨피엠을 높여서 수익성을 극대화한다는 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컨텐츠 수급 문제입니다.
컨텐츠 수급이요?
네, 합병으로 단숨에 업계 육 위 규모로 올라서면서 방송사들이랑 프로그램 공급 계약을 할 때 훨씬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됐다는 거예요.
아, 협상력이 커지는 거군요.
그렇죠. 이건 비용 절감과 직결되는 아주 현실적인 이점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해외 시장이군요.
네. 디즈니 플러스가 이미 확보해둔 일억 명이 넘는 해외 가입자들을 발판 삼아서 푸보의 글로벌 서비스를 확장할 기회가 열렸다는 겁니다. 이 네 가지 계획을 들어보면 푸보가 결코 훌루의 꼬리가 아니라 디즈니 제국 안에서 독자적인 역할을 할 핵심 성장축이라는 자신감이 느껴지죠.
그런 큰 그림 말고 당장 상품 전략에 대한 질문도 있었어요. 스키니 번들이라는 저가 요금제가 나왔는데 이게 꽤 인기가 좋아서 가입자가 이십 퍼센트나 늘었다고요.
네, 그러자 바로 분석가가 우려를 표했죠. 그것 때문에 비싼 요금 쓰던 사람들이 싼 걸로 갈아타는 소위 자기 잠식, cannibalization 효과는 없냐고요.
아,
기업 입장에선 당연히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새 고객을 유치하는 건 좋은데 기존 고객의 매출이 깎이면 결국 주산모사잖아요.
그런데 경영진 답변은 그런 현상은 거의 없다는 거였어요. 오히려 완전히 새로운 고객층, 그러니까 기존 요금제가 비싸서 망설였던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훨씬 크다는 거죠.
아하, 신규 유입 효과가 더 크다.
네.
더 흥미로운 건 이게 초기 데이터이긴 하지만 이 저가 요금제 가입자들이 기존 가입자들보다 만족도가 더 높아서 해지율은 더 낮게 나타나고 있대요.
어, 그건 좀 의외인데요? 보통 싼 게 비지떡이라고들 하는데 더 저렴한 상품인데 충성도는 오히려 더 높다뇨?
이게 바로 푸보의 가격 전략이 영리하다는 증거입니다. 진입장벽을 낮춰서 일단 고객을 끌어들인 다음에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해서 꽉 붙잡아두는 거죠.
흠.
실제로 마케팅 비용을 작년보다 이십일 퍼센트나 줄였는데 신규 순증 가입자는 육십팔 퍼센트나 늘었거든요. 이런 다양한 상품 포트폴리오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성과입니다.
듣다 보니까 푸보가 스스로를 그냥 스트리밍 회사가 아니라 기술 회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마침 관련 질문도 나왔죠. 생성형 에이아이 같은 신기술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냐고요?
네, 씨이오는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사용자 개개인에게 가장 좋아할 만한 프로그램을 가장 보기 좋은 시간에 딱 맞춰 추천해주고 있다고 답했어요. 그러면서 아주 재미있는 사례를 하나 들더라고요.
어떤 사례였나요?
플랫폼에 있는 전체 채널 수는 줄였는데 오히려 사용자들이 광고를 시청한 총 시간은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나 늘었다는 거예요.
잠깐만요. 채널이 적어졌는데 광고는 더 많이 봤다?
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음, 그건 에이아이가 추천해준 채널에 사용자들이 더 오래 머물렀다는 뜻이겠네요. 무작정 채널 수만 늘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기술을 통해 사용자의 만족도와 광고 효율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다는 증거죠. 그리고 씨이오는 이런 자신감을 바탕으로 회사의 장기적인 재무 목표를 다시 한번 못 박습니다.
어떤 목표였죠?
가입자 한 명당 월 매출 백 달러, 매출 총이익률 삼십 퍼센트, 그리고 최종적으로 EBITDA 마진 십오 퍼센트 달성.
와, 상당히 구체적인 목표네요. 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인데요?
그는 거의 다 왔다. We are almost there 고 말해요. 현재 매출 총이익률이 약 이십 퍼센트인데 목표인 삼십 퍼센트까지 남은 십 퍼센트 포인트를 어떻게 채울 건지에 대한 계산까지 다 끝내놨더라고요.
계획이 다 있군요.
네, 예를 들어서 컨텐츠 수급 효율화로 삼 퍼센트, 광고 수익 증대로 한 이, 삼 퍼센트를 채우는 식으로요. 합병 시너지를 통해 이 목표들이 더 이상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눈앞에 현실이 됐다는 강한 자신감을 보여준 거죠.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가보죠. 이제 디즈니랑 합병해서 거대해졌으니 북미 시장에만 집중해야 하는 거 아니냐, 해외 사업은 이제 뒷전 아니냐는 어떻게 보면 아주 현실적인 질문이었어요.
네, 보통 이런 대규모 합병 뒤에는 내실을 다지는 데 집중하기 마련이니까요. 그런데 씨이오는 이 질문에 아주 단호하게 그렇다고 답합니다.
아, 해외 사업을 계속 한다는 거군요.
네, 글로벌 리더가 되겠다는 야망은 타이밍의 문제일 뿐 절대 변하지 않았다고요.
근거가 있나요? 그냥 희망사항은 아니고요.
아주 강력한 예시를 들었어요.
유튜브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미국이 아닌 해외에서 나온다는 점을 언급하더라고요.
아, 유튜브가요?
네, 라이브 티비 스트리밍 시장도 결국 그렇게 될 것이고 푸보가 그 시장의 강자가 되겠다는 거죠. 이미 프랑스의 스트리밍 서비스 몰로토프를 FUBO 플랫폼으로 통합하는 작업을 진행 중이고요. 앞으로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안에 디즈니 플러스와 손잡고 삼에서 사 개의 주요 해외 시장에 진출하겠다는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밝혔습니다.
와, 생각보다 훨씬 구체적이네요. 디즈니라는 글로벌 파트너의 날개를 달고 정말 세계로 뻗어나가겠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맞습니다. 북미 시장의 강자를 넘어서 글로벌 플레이어가 되겠다는 야망을 분명히 보여준 대목이죠.
오늘 이 질의응답 내용을 쭉 훑어보니 푸보티비 경영진은 이번 합병을 단순히 덩치를 키우는 걸 넘어서요. 회사의 체질을 완전히 바꾸고 세계로 나아가는 게임 체인저로 보고 있다는 게 아주 명확해지네요.
네. 광고, 컨텐츠, 마케팅, 기술 모든 면에서 디즈니와의 시너지를 통해 과거의 약점을 극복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겠다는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했죠. 하지만 여기서 청취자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어떤 거죠?
씨이오는 푸보의 스포츠 중심 정체성과 그 기술력이 거대한 디즈니 생태계 안에서 오히려 더 빛을 발할 거라고 주장합니다. 과연 스포츠 팬을 위한 기술 기업이라는 푸보의 이 독특한 디엔에이는 거대한 미디어 제국 안에서 정체성을 지키면서 성장을 이끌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결국에는 거대한 시스템의 한 부품으로 조용히 흡수되고 말까요? 이들의 다음 행보를 지켜보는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